쉬는 시간에 가면 진짜 얼마나 행복할까 이러면서 갔는데
간니닌니 패밀리.
지금 시간?
8시 34분 학교에 도착할 때입니다.
네. 근데 왜 학교를 안 가고 지금 엄마랑 어디를 가고 있는 걸까요?
병원이요. 학교 가기 싫어요.
아이고. 에? 아니에요. 오늘 학교를 꼭 가야 하는 날인 걸 알아요. <laughs> 왜냐?
아니, 급식이 맛있는데 시간표가
<laughs> 급식 먹으러 학교 가야 되는데 몸이 좀 안 좋아서 병원에 아침에 들렀다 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독도의 날.
오늘은 독도의 날. 독도 새우 아닌 독도 케이크 먹는 날. 그런데 리은이는 지각이에요.
병원에 이거 언니요.
지각, 지각!
간니 등굣길 오랜만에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그런데 분명 아침 등굣길인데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이건 분명 지각입니다. 지각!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발이 너무 아프다고 해서 학교에 가기 전에 정형외과를 들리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의사 선생님이 뼈에는 이상이 없어 보인다고 며칠만 푹 쉬고 찜질 자주 해주면 금방 나을 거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그래서 다리 삐끗한 간니가 정형외과를 아침에 들러서 요래요래 지각을 하게 되었다는 전소리 전소리 전소리. 학교에서 못 버틸 것 같아서 병원부터 들러 학교로 가기로 했죠. 요새 부쩍 목감기를 달고 살아요.
응? 주사 맞으러 왔어, 혹시? 아니, 연락하는데 무슨 주사야. 네, 많이 나봐야 7.4인데, 예.
아,
요즘에 컨디션 좀 안 좋고, 그다음에 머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비실비실.
아, 증상은 어때요? 아, 두통도 있었어? 목도 아프고.
예, 그런 상태.
<laughs> 또 어디 불편해? 없어?
코 조금 막히겠어요.
아까 코가 막히고, 기침은?
기침은 없었어요.
어, 없었어? 언제부터 불편했어요?
한 4일? 3, 4일? 네.
아, 한번 해볼까? 소리 한번. 아, 이쪽도 한번 볼게. 살짝씩 부었어요. 막 엄청 많이 부은 건 아닌데 좀 아프긴 할 정도?
네. 네. 아,
그래서 아직 고열은 안 났나 봐요.
네네.
좀 뜨끈뜨끈하다, 야. 열 오를 것 같은데? <laughs> 혈압이 뜨끈뜨끈해.
<laughs>
코도 막힐 정도는 아니고 약간 붓고 이제 시작인 것 같기는 해요, 조금씩.
네. 아,
참 자주 보는 광경이죠. 이게 참 웃을 일이 아닙니다. 아이고.
괜찮아, 졸려 없고요.
음.
간단한 목감기랑 코감기 약으로 할게요.
네. 네.
지금 아직 고열은 아니라서 약 먹으면서 찬바람 좀 마스크 쓰면서 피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코로나도 많이 돌고 독감도 되게 많이 돌거든요.
아, 네네.
갑자기 열이 너무 심하게 나면은 바로 한번 해야 돼요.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먹어볼게요. 지금 이제 시작인 것 같아서 좀 바뀔 수 있거든요, 증상이.
네. 네.
이번엔 두 번 먹어볼게요.
알겠습니다. 학교 제출하는 서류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저 갈 거잖아. 안 갈 거 아니잖아.
예, 갈 거예요.
그치? <laughs> 그러면은 처방전만 드릴게요.
<laughs> 갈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독도 케이크 먹으러 가야 돼. 빨리 와. 안녕히 계세요. 표정이 왜 이러시는지.
응?
이미 학교 수업이 시작된 시간이라 가는 길이 텅텅 비어 있어요. 아무도 없네요. 어이구. 그런데 리은이는 오히려 좋았다고. <laughs> 사색을 하며 길을 가는 게 좋다나. 어쨌드나 빨리 가자. 고고고!
리은이 학교 잘 다녀왔어요.
네.
몸은 좀 어때요?
목 아프고 이제 컨디션 나쁜 거 빼고는 이제 아픈 곳은 없는데 학교에 갔는데 그 가는 길에 진짜 아무도 없고 다 어른들밖에 없고 다니는 차밖에 없는 거예요.
응. 응. 그치. 음.
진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진짜로.
음.
아, 행복하다라는 이런 생각으로 아무도 없으니까.
엥? 뭔가 시끌시끌해야 막 재밌는 거 아니야? 그냥 산책하는 기분으로 학교를 갔어?
사람 많은 곳에 가면 기가 빨려가지고 제가 체력도 많이 없더라고요.
헐!
놀 때 보니까. 그래서 진짜 사람들 많은 곳에 있으면 약간 기가 빨려가지고 진짜 아무도 없으니까 약간 행복한 거예요.
음. 음.
신나는 마음으로 학교에 갔는데 수업 시간에 가면은 이렇게 딱 문 열고 들어가면 애들이 다 쳐다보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음.
그래서 딱 진짜로 난 딱 쉬는 시간에 가면 진짜 얼마나 행복할까 이러면서 갔는데 쉬는 시간이었어요.
오, 시간을 딱 맞췄어. 잘했다, 야.
한 31분쯤에 도착했는데 30분에 이제 쉬는 시간이어가지고 행복했죠.
응. 응, 응. 응. 뭐 괜찮았어? 뭐 보건실 안 가고?
저 이번 연도에 한 번도 보건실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
오, 좋네, 좋네. 알겠어. 좀 아프지 말고. 응? 우리 영상에서 리은이 아픈 모습이 워낙 많이 보여가지고 엄청 걱정들 많이 한단 말이야.
맨날 엔딩은 똑같겠지.
뭔데?
리은아 다음엔 아프지 말자 이러고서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하고 끝내잖아요.
맞아요. 준비 시작. 아프지 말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laughs> 이거 진짜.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